<clears throat> 벨비가 일 렙만 더 올리면 되는데? 저 방어 한 번만 갔다 올까? 이거 한 번만 갔다 가자. 이 렙도 올리고 코드도 먹고 요 놈도 나오면 좋으니까 일단은 가보자고. 싹 깔끔하게 한번 하고 끝. 이게 길면은 십 분 정도 걸리나? 파티원이 어떤 파티냐에 따라 다르지. 완전 그냥 고인 사람들이면 금방 끝나버리고. 아우 손 시려. <clears throat> 어, 간 김에 여기서 조각 조금 챙겨도 되겠네? 하나씩 나오는데 오십 초. 어, 정확히 오십육 초야. 제법인걸? 어, 잠깐만. 십 레벨, 사십 레벨. 누구시죠? 독이네? 세 명이야? 세 명이야? 어... 큰일났네? <clears throat> 나는 여기만 지켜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?
가볼까? 무덤이다. 터져라.
쉴드 빠르게 날려버리고. 오케이. 삼십구 레벨. 레벨업 쭉쭉 되는 거 봐봐 그냥. 한번 끝. 저런 거 다 챙겨야 되는데. 저게 다 조각인데.
아 그래요? 댕댕이를 뽑아야 되나? 난 솔직히 이거 미션 성공하든 말든 상관없어. 나는 레벨업만 하면 돼.
자비는 없다.
보스? 아 그거는 좀 그렇지. 한 명이 만약에 중단으로 간다면 가겠는데 <laughs> 그거는 좀 그렇지. 기왕에 하는 거면 끝까지 해야지. <coughs> 뭐 내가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.
맹독 살포.
어이씨 떨어졌다. 어 프레임 드랍 심해요. 씨피유 또 팔십일 퍼센트. 저 멀리에 있는 애들을 얼추 독이 잡아주니까 붙는 애들은 내가 잡아야 되고 최대한 깔아두고
좀 아플 거다.
보스 떴고 한 번 더. 겨울인데 물을 깔아두면은 자빠져가지고 뒤통수 깨지는 거 아니야? 어 또 있네?
장전.
야 하필 그 사이로 지나가냐. 하이 겉. <laughs> 하필이면 그 사이로 까냐. 야 뭐야? 오 렉 걸려.
일어나! 아, 잘못 눌렀다. C 누르고 있었다. 일어나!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! 이거를 여기다 깔아야 될 것 같은데? 요 위쪽보다는 이쪽 위주로 깔아야 좀 더 편하겠다. 아, V로 위에다 한번 깔고 그 다음 밑에다 한번 깔면 되겠다. 깔끔하게.
가버려라.
여기다 미리 한번 깔아두고 한 바퀴 두른 다음에
쉴드 꺼져.
깔고 한 번 더.
사라져.
근데 내 지속 시간이 너무 짧은데? 어우, 깜짝이야. 뭐야? 뭐야? 뭐 터진 거야? 어, 이게 떨어져. 아니, 안 보였는데? 아우 씨. 아! 너도 어, 안 자빠지네. 독 살려, 독 살려. 내가 어그로 끈다. 살려.
장전.
살렸고. 독 없으면 우리 다 죽어. 아직 괜찮아? 지금 어, 살리고. 아, 끝났네? 나 사십 됐나? 사십 찍고도 남았을 것 같은데. 그치.
먼저 간다.
버니. 아! <laughs> 분이야. <laughs> 왜 그래?
벨비, 이렇게
이건 아니야.
맞지?
정신 차려 버니. 너의 전기가 필요해. 우리 찌릿찌릿 짜라짜라 해보자고. 버니야. 아! 뭐 버니야. 오케이.
고마워, 벨비.
어. 아, 난, 난 만족이야.
난 이쪽까지라도 온 거라도 만족이야 나는. 그리고 사십 레벨 찍었어. 난 대만족이야. 어? 동누나! 야, 짜! 아, 아, 꼈다.
물놀이 시간.
유! 또 쓰러졌어? 아! 어, 도망가! 안 돼! <laughs> 도망가! 도망가! 아. 오케이. 아. 도망쳐. 한 명이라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오, 저 새끼 자폭 새끼 저거. 아, 저, 깜짝이야. 아우! 버니야! 아, 어, 넌 왜 여기 이러고 있냐? 누나? 이야! 오케이.
계속 물 곁에 있게 해둘게. 고마워, 누나.
이거 날려야 돼? 이거 날려야 무적 빠르게 풀리고.
여길 뺏기면 전략적으로 큰 손실이 발생할 겁니다. 기필코 지켜내야만 해요.
뭐 누구야? 오케이. 이 다음이 이제 끝이다. 아, 두 개 먹었네. 이거 잘 먹은 거 아니야 이러면? 굉장히 잘 먹은 건데?
재장전.
너무 좋은데? 우리 이제 이거 애들이 핥으면 죽어.
놀아볼까? 딱, 딱,
<laughs> 피 빠지는 거 봐.
꺼져.
음. 그냥 뭘 하든 잘 안 나가요. 변태, 변태같이 그냥 붙어있지 그냥.
오, 어떻게 막았냐? 누나, 어, 누나가 힘내줬나? 쉴드 찾고 들어오기만 해. 부셔버려 그냥. 자신 있으면 들어와. 뭐 사만밖에 안 박히는데? 한 바퀴 두르고 밑으로 내려가서 어, 잡아! 어!
너를 보여주지. 위기 상황이야.
물은 으름에 약해요. 어, 깼는데? 이거 마지막 아니야? 하나 또 있구나. 아, 내가 그 발언을 해버렸어. 해치웠나? <laughs> 내가 그 말을 해버렸어. 와, 이제 몇 개가 나오는 거야? 어, 배고프다. 밥을 뭐를 먹어야 되냐? 또 아픈데 밥은 넘어가냐 근데? 신기하네. 살려! 살려!
지금 들으셨나요?
살려! 살려!
적의 움직임이 곳곳에서 포착되고 있어요.
음...
고마워, 프레이나.
음.
쉴드 탐. 금방
어, 괜찮아, 괜찮아. 안 괜찮아, 안 괜찮아, 괜찮아. 됐다. 후. 쿨리야.
내가 믿고 있는 거 알지?
아, 이제 실수 안 하면 되잖아.
저 누나 제일 고생했는데? 아까 이십 몇 레벨이었는데 삼십일 레벨 됐다. 나도 사십 됐고. <laughs> 만족.
이걸로 내가 갖고 있는 전 캐릭들 일단 사십까지는 다 찍었네요.
물과 아르케가 섞이면 뭐가 되지?
전부 다 사십이지? 오케이, 싹 다 사십이고, 그 다음에
바로 나야.
글레이 뚫고 그리고 그 얼음이 누구지? 여기가 얼음이었나? 여기 하나 뚫고, 그 다음에 불 여기 뚫고,
그래서 이번 임무가 뭐라고?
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아무거나 이제 여기서부터 하나씩 뚫으면 되겠다.
요리? 아니면
아, 몇 시니? 네 시 반이다. 그럼 어 뭐야? 뭐가 된 거야? 너 뭘 만들어놨지? 아, 무기 한번 바꾸고 갈까? 좋은 거 뜨면
인류는 너무나 나약해. 그래서 우리가 꼭 필요하지.
백 개나 있잖아. 이러면 또 보고 가야지. 뭔 무기가 그렇게 많니? 보자. 전기랑 총기랑 치명타 일단 제껴두고. 헉! 괜찮은 거 아니야? 확률에 배율에 총공격에 전기 괜찮은 거 아닌가? 십이 퍼센트. 이거 말고도 잘 나오면 좋은 게 장탄이나 속성? 나름, 나름 괜찮은데? <clears throat> 일단 그럼 이거는 됐고, 다음 또 내가 쓰는 게 없네. 아까 그 권총을 뚫을 수 있나?
어, 특별한 인간 아이야.
특별한 인간 아이야.
무엇이 필요하니?
무엇이 필요하니? 이거를 만들 수 있나? 최후의 비수? <clears throat> 어, 잠깐만, 비수가 아니었나? 이름, 이름, 이름이 뭐였지? 맞는데? 걸작 말고 비수. 아, 음메 아파. 이게 두 개 있으니까. 아, 아, 있구나. 숫자. 빵개. 이것도 빵개. <clears throat> 가서 뭐 얻어야 되네. 지금 만들 수 있는 무기 자, 있어? 하나라도 있나? 아... 없네. 이런 애들 한번 써보고 싶은데? 평화중재자. 저렇게 생긴 무기들이 재밌단 말이야. 다음에 총을 뚫어봐. 데미지를 좀 올려두면 편할 것 같기도 하고. 그 다음에 요걸 끼고, 오케이. 대충 끼고. 어, 그러면은 슬슬 가봅시다 이제. 어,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자. 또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. 녹화는 이쯤에서 끝낼게요. 여기 녹화 끝.